그윽해지고 싶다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섀도우 매트 진주빛 파우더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섬세하고 투명한 열여섯 가지 컬러로 구성된 그린 스피릿 화장품이랍니다. 이 아이섀도우 팔레트는 진주 광택과 매트, 그리고 글리터 spangle까지 다양한 텍스처로 구성되어 있어요. 무대 메이크업이나 일상 메이크업에 모두 활용하기 좋아요. 또한 미세하고 부드러운 파우더로 쉽게 발리고 오래 지속되는 효과를 선사해줘요. 다양한 외모에 어울리는 다양한 컬러로 구성되어 있어서 모든 경우에 활용하기에 딱이에요. 이 제품은 색상이 실제로 보이는 것과 다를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휴대하기도 편하고 사용하기도 간편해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함께 멋진 메이크업을 완성해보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한국 아이섀도우 팔레트예요. 매트한 진주빛과 긴 채도의 아이섀도우가 들어있어요. 로우 어스 지속 팔레트로 컬러 메이크업을 완성할 수 있답니다. 총 열여섯 가지 컬러가 있어 다양한 메이크업을 즐길 수 있어요. 파우더가 아주 부드럽고 광채가 돋보여요. 메이크업을 쉽게 완성할 수 있고 컬러도 오래가요. 세련된 아이 메이크업을 완성하고 싶다면 이 제품이 딱이에요. 한번 사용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풀 매트 쿨 아이섀도우 팔레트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earth 컬러로 구성되어 있어서 쿨한 분위기를 연출하기에 딱이에요. 미세하고 부드러운 파우더로 만들어져서 발색이 정말 좋고 오래 지속되는 효과를 자랑해요. 또한 강한 접착력으로 흐릿한 메이크업 효과도 쉽게 연출할 수 있답니다. 이 팔레트에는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다양한 모습을 연출할 수 있는 모든 색상이 들어있어요. 또한 휴대하기도 편하고 사용하기 쉬워서 언제 어디서나 멋진 메이크업을 완성할 수 있답니다. 지금 이 멋진 아이섀도우 팔레트로 당신만의 섬세하고 세련된 메이크업을 완성해보세요.